자, 오늘은 유안 비료에 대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특히 이제 겨울철에는 이제 작목반 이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교육을 이제 많이 합니다. 이제 교육을 하시는 분들이 일반 그 회원들에게 이제 비료 같은 경우를 이제 설명을 많이 하십니다. 그 중에서 이제 특히 피해가 심은 그 유안 비료에 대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자, 유안은 이제 황과 이제 질소질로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유안 비료에 이제 질소질 비료가 이제 암모니아태 질소, 암모니아태 이제 질소를 함유하고 있어서 이제 그 비료를 주면은 나무가 잘 큰다고 해서 이제 교육을 받으시고 이제 유안 비료를 이제 특히 이제 줍니다. 그런데 이제 유안 비료가 이제 이런 유안 비료를 주는 데 있어서 어떤 분들은 너무 진하게 줍니다. 이 너무 진하게 줘가지고 그냥 뭐 녹여서 이게 수용성이라 물에 녹여서 연하게 주하는데 너무 진하게 주어가지고 나무들이 다 타 죽습니다. 뿌리가. 그렇기 때문에 유안 비료를 잘못 쓰면 이 성목을, 특히 성목, 큰 나무들도 유안 비료에 의해서 이 뿌리들이 손상이 갑니다. 그러면 나무들이 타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특히 유안 비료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질소, 이제 암모니아태 질소가 들어있다고 해서 많이들 사용하시고, 또 황이 주로 이제 황하고 질소 성분으로 구성되기 때문에 많이 쓰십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pH 산도를 올려주기 위해서는 그 유안 비료에 황이 들어있다고 해서 그걸 맞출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또한 암모니아태 질소라 함유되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제 관주를 해주면은 그 암모니아태 질소가 이 뿌리 근처에서 오래 지속되지 않습니다. 이거를 이제 세력을 예를 속효성으로, 속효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수세를 빨리 이제 확보를 할 수 있지만 그 뿌리 근권에서 이 암모니아태 질소가 오래 지속될 수 없기 때문에 특히 농사를 오래 지으신 분들, 특히 막 10년 이상 지으신 분들도 이런 어디 가서 교육을 받으시고 유안 비료가 이 블루베리 좋다고 해서 너무 진하게 줘가지고 나무들이 많이 타 죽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특히 이제 유안 비료를 쓰지 마시고 특히 이제 완효성 비료, 이 완효성 비료를 쓰시는 것이 이제 실패 확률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특히 이제 우리가 비료 중에서 가장 피해를 많이 입는 것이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유안 비료입니다. 유안 비료. 농도 장애가 너무 심해가지고 특히 어린 묘목, 어린 나물수록 심해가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특히 초보자분들은 유안 비료를 쓰지 마시고 이 완효성 비료를 쓰시는 것이 이 나무 생육에 좋습니다. 그분들이 저희 이제 농장에 이제 상담을 이제 하면은 비료가 많이 타 죽는다 물어보면 거의 유안 비료 피해 사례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제 비료 같은 거를 주실 때는 좀 안전한 비료를 주시는 게 낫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암모니아태 질소고 이제 질산태 질소가 있는데, 이제 질산태 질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속효성으로 비료를 주면 이제 물 같은 걸 많이 주면 바로 이제 뿌리 근권에서 사라져 흘러내립니다. 그리고 이제 암모니아태 질소는 이제 뿌리 근권에서 오래 그가 지속돼서 꾸준히 이제 질소를 공급을 이제 해주는 그 차이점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비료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이제 농사를 오래 지신 분들이나 초보자분들이 가장 어려운 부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특히 유안 비료 같은 경우는 이왕이면은 초보자분들이 그 비료 농도를 맞추기가 힘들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고, 특히 이제 안전한 비료를 사용하는 것이 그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. 또한 이제 블루베리 같은 경우는 천근성이기 때문에 한번 장애를 받으면 회복되기가 어렵습니다. 그런 나무들은 다시 뽑아내고 다시 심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처음 이제 블루베리 이제 심으신 분들이 이제 유튜브라든가 어떤 그런 걸 방송을 보시고 유안 비료가 이 블루베리에 좋다고 해서 그거를 너무 진하게 줘가지고 나무들이 많이 고사됩니다. 그래서 특히 이제 유안 비료 같은 거 쓸 때는 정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꼭 그 비율을 맞춰갖고 조금씩 사용하신 다음에 해야지, 처음부터 막 너무 진하게 주면은 그것은 결국에는 뿌리가 손상이 되기 때문에 실패할 확률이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유안 비료에 대해서 한번 올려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